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 네, 츌이의 내 맘대로 강세 종목 한 종목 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블유게임즈라는 종목인데요. 네, 일봉 한번 체크해 볼까요? <clears throat> 네, 더블유게임즈가 네, 츌이의 강세 종목이었죠. 네, 사월 이십팔일 그리고 유월 이십이일, 네, 최근에도 근데 고점권에 떴어요. 근데 이제 밀렸죠. 밀렸지만은 네, 육만 오천 원, 네, 칠만 삼천 원짜리도 이탈하고 육만 오천 원짜리에서 반등을 하고 다시 최근에 네, 칠만 삼천 원을 또 돌파를 하고 다시 칠만 팔천 원짜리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네, 자, 이거 우리가 흐름을 봐야 돼요. 지금 에너지 좋죠? 무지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밀렸어요. 자, 이게 끝난 주식이냐? 아니죠. 에너지 살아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오늘 또 신호가 좋기 때문에 또 강하게 이런 추세로 가면 된다 했거든요. 이런 추세를 타기 위해서 또 다시 오늘 또 강한 신호를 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게 지금 신고가로 가는 거기 때문에 신고가는 뭐 고수의 영역이다. 네. 네, 칠만 팔천 원짜리가 중요하고, 네. 뭐 지금 무지개 상승하기 때문에, 네, 무지개 상승하는 거는 끝까지 먹어야 된다. 근데 에, 네, 아무튼 고수의 영역이고 급등 급락을 막 하니까 아무튼 주가 흐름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라고요. 어, 백이십 분봉상도 네, 그러니까요. 네, 약간 과하게 밀렸지만은 다시, 네, 이거는 그러니까요. 이거는 뭐다? 어, 저점 신호가 나오는, 네, 매집일 가능성이 없다. 요, 요 구간에서 매집으로 지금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자, 내일도 강하게 흘러갈까요? 한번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더블유게임즈였습니다.